예, 우리 다음 주일날은 우리 맥추 어, 감사 주일로 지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어, 십육 절 말씀에 아, 맥추절을 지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맥추절을 지키라고 하는 이 말씀의 내용을 우리가 보면서 오늘 그 십사 절 말씀에 이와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키라. 하나님이 세 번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하셨는데, 첫째는 무교절을 어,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키는 가운데 아무것도 썩지 아니한, 발효되지 아니한 밀가루를 가지고 떡을, 빵을 구워서 먹는 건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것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우리가 다른 그 표현을 빌면 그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영적인 관계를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맥추절을 지키고 그 다음에 수장절을 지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맥추절은 모든 곡식을 추수하기 전에 첫 곡식을 추수할 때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리하고 밀하고 그 때를 우리가 가리키는 것도 되지만, 또 우리가 성경적인 개념에 보면 초실절이라 그래서 처음 열매를 수확하는 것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유월절을 지키든 또 맥추절을 지키든 가을에 추수를 해서 지키는 수장절을 지키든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구원에 대한 감사, 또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 오늘 제가 우리 친구들에게 또 우리 모든 분들에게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우리 친구들 한번 대답해 봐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또 만약에 우리 어르신들에게, 우리 어른들에게 물어보는데, 사람이 해야 되는 거는 사람이 해야 돼요, 안 돼야 돼요? 질문이 좀 이상하지요.
예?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는 사람이 해야 됩니다라는 마음을 우리가 갖고 있어요. 근데 제가 첫 번에 여러분에게 던진 질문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있을까 없을까 그러면 아, 묻는 의도를 봐서는 없다고 대답을 해야 될 것 같고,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너무 많다고 우리는 어, 생각을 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진정한 은혜를 깨닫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어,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이렇게 생활하는데 자동차를 몰고 가다가 사고를 만났어요. 근데 자동차 사고를 만나는 가운데 그 위에 이렇게 보면 뒤를 보는 밀 백미러 있잖아요. 그 백미러를 좀 큰 걸로 한다고 사제품을 사가지고 거기다 이렇게 달았어요. 크게 달았는데 그것이 눈에 부딪히면서 양눈을 실명을 하게 되어졌어요. 앞을 못 보게 되어졌는데 그 얼마나 낙심이 크고 실망을 했겠어요. 근데 그 낙심과 실망을 다 이겨내고 난 다음에 아, 지금은 서울 그 강서구 쪽에서 목회를 하시는데 요새 이제 나이가 한 칠십이 이제 넘으셔서 은퇴를 하셨어요. 근데 그분이 시력을 잃을 때가 언제인가 하면 이십 대 후반이었어요. 그래서 저하고 같이 한 십여 년 동안 넘게 교제하고 모임을 하는데 제가 가끔 가다가 속아요. 그분은 앞을 못 보시는데 이렇게 선글라스를 쓰고 이렇게 오세요. 아주 짙은 거 말고 이렇게 좀 어, 어떻게 보면 선글라스 짙은 안경을 쓰고 오시는데 이 시력을 잃다 보니까 청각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떨 때에는 목소리를 듣고 이 사람이 기분이 좋은지 나쁜지 알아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그러면 아, 이 목사님 얼굴 표정이 왜 그래? 앞을 못 봐요. 못 보는데 그러면 그분이 앞을 못 보는 제가 알, 알, 알면서도 순간 잊어먹어요. 아, 내 표정이 어떤데 그러면 그쪽 얼굴 표정이 어두워. 그럼 그분이 못 보시는 분인데 목소리를 듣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또 있다가 좀 있다가 야, 넥타이 오늘 너무 멋있다 그래요. 그러면 저는 그걸 쏟고서 또 이야기를 해요. 이거는 언제 산 거라고. 그러다 보면 어, 나는 참 내 눈이 밝지 그래요. 그러면 그때 막 서로 웃는 거예요.
앞을 보지도 못하는데 앞을 보는 사람을 이렇게 아주 가지고 놀아요. 근데 그분이 그렇게 밝게 살 때까지는 그 얼마나 어려움을 잘 극복을 했겠어요. 근데 그분이 늘 하는 말씀 가운데 하나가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그분이 시력을 잃고 또 이 한쪽 어, 다리를 잃었어요. 그래가지고서 어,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불구의 몸인데도 불구하고 어, 목회를 하고 하는 가운데 우리 생각에는 그냥 작은 교회 이렇게 하겠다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 당시에 교인들이 한 사백 명이 넘는 그런 중형 교회를 목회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성도들에게도 저한테 했듯이, 아, 오늘 얼굴 표정이 왜 그래? 아, 오늘 권사님 한복이 잘 어울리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 어려운 것을 극복하고 어, 이겨내는 삶을 사는 가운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뭔가 하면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자기는 시력이 일 점 오 이하로 내려가 본 적이 없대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사고 나서 시력을 잃고 보니까 나는 모든 것 다 볼 수 있고 다른 사람보다 시력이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시력을 잃고 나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자동차가 지금은 오토가 나왔지만 그 당시에는 오토를 주문하려면 돈이 많이 들어갈 때예요. 다리 하나를 잃고 나니까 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그러면서 하는 그분이 어떤 결론을 내리는가 하면 할 수 있는 것은 은혜고 모든 것은 할 수 없다고 하는 것. 다시 말하면 두 눈을 잃지 않았을 때에는 나는 마음껏 다닐 줄 알고 어, 그랬는데 두 눈을 잃고 나니까 하는 것이 없고, 다리 한쪽을 잃고 나니까 내가 어떤 그 자동차 운전하는데도 불편하고, 있는 것에 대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내가 두 팔을 가지고 운전하는 거, 두 다리를 가지고 걷는 거, 내가 두 눈을 가지고 보는 거, 할 수 있는 이 모든 것은 뭐냐? 하나님의 은혜이고, 그리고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한 다리는 불구고 또 한 다리 가지 불편한 다리를 이끌면서 앞을 보지 못하면서도, 그리고 그분이 거리에 나가서 전도하고 하면서 나 같은 사람이 힘있게 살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나는 두 눈이 보이지 않지만 두 눈을 보는 여러분보다 내가 더 행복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불편한 다리로 걸어가지만은 나는 두 다리를 가지고 힘있게 걷는 사람보다가도 저는 감사하며 삽니다. 내가 누구를 만났기 때문인가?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죽고 싶은 생각도 많이 있었고 달리는 차에서 뛰어내려 본 적도 있고 거리에 나가서 뒹굴어 본 적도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의 삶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당신이 지금 걸음을 걷는 것도, 당신이 지금 밥을 먹을 수 있는 것도 모든 것 은혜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그분의 삶의 한 모습이었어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유월절을 지키라, 또 맥추절을 지키라, 수장절을 지키라고 하는 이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 앞에 감사라고 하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감사라고 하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는 가운데 우리가 누구를, 하나님을 전적으로 어떠한 몇 프로만이 아니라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라 온전히 백 퍼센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그 사람. 그래서 오늘 말씀의 내용 가운데 바로 너희는 뭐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고 말씀하는 가운데 바로 오늘 무교절과 맥추절과 수장절을 말씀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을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야 돼요. 우리 학생들은 선생님에게 감사하고, 자녀들은 부모에게 감사하고, 부모는 자녀들에게 감사하고, 우리 모두 모두가 서로가 서로에게 감사할 수 있는 거. 감사하는 마음속에는 뭐가 싹, 싹 트느냐? 우리 왜 찬양 부르잖아요. 사랑이 싹 트네, 사랑이 싹 트네. 감사할 때에, 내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갈 때에 부모님을 사랑할 수 있고 자녀를 사랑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거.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행동으로 인해서 표현되는 거잖아요. 어떤 사람에게 행동으로도 표현되어지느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예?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아이들이 잘 자라서 믿음 안에서 성장해서 자라가는 모습을 보면 부모님들이 감사하잖아요. 예? 고맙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사랑의 행위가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은 다른 무엇보다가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큰 설명이 필요 없고 여러분 우리 자신에게 나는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감사하며. 그리고 내가 바라보는 모든 사람, 모든 환경, 모든 조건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떤 환경이 와도 어떤 조건이 내게 있어도 어떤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라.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 여러분 두 눈을 보지 못하고 한 다리를 절면서도 사람이 이룰 수 없는 그 이뤄가는 그 사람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나라 대학 사상 최초로, 세계는 아니지만 우리나라 최초로 대학 총장이 앞을 못 보는 우리 총신대 총장의 사회복지대학원을 하던 이재서 교수님이 총장이 되셨어요. 여러분 재단이사회에서 총장 선거를 예비선거도 하고 결선 투표도 하는데 한 번도 일 위를 놓친 적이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그분은 대학 시절에 지금 세계 밀알연맹의 총재가 이재서 총장님인데 그분이 대학교 이 학년 때인가 삼 학년 때에 바로 밀알재단을 만든 게 오늘 세계적인 밀알재단이 되어졌어요. 누가 했다고요? 대학교 이 학년 학생이. 하나님 앞에 앞을 못 보는 사람이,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이 그런 꿈을 꾸고 시작을 해서 오늘 여러분 밀알재단은 세계 어떤 엔지오 단체보다가도 큰 재단이 되어졌어요. 누가 했어요? 앞을 못 보는 한 청년이. 그리고 지금은 많은 사람들에게 꿈을 갖게 하는 앞을 못 보던 그 교수가 이제는 우리나라 사학의 최고의 자리 대학 총장까지 되어졌어요. 어떻게 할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살아갈 때에, 감사함으로. 여러분 불평하고 불만할 수밖에 없는 환경과 조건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좋은 배필도 만나게 하시고 필라델피아에 가서 유학할 수 있는 여건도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대학 이 학년 때에 세계의 어떤 그 장애인을 위해서 헌신해야 되겠다고 마음 먹고 밀알재단을 만들었는데 그것이 세계 엔지오 단체가 되어졌어요. 그리고 그가 이제 우리 총신대 총장으로 취임을 했어요.
여러분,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넘지 못할, 건너지 못할 산도 없고 강도 없고 감당하지 못할 일도 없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어떤 사람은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감사하는 사람에게. 감사하는 사람에게. 어제도 아침에 일찍이 우리 병원에 입원해 있는 집사님 병상에 가서 기도하고, 또 오늘도 또 병원에 가실 분들이 계세요. 예배 마치고 또 병원에 입원해서 내일 검사받고 하실 분들이 계세요. 예. 그냥 이런 간단한 질병이 아니고 다 이렇게 무거운 질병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해야 돼요. 어제도 가서 어, 어떤 찬양을 부를까 하다가 사백칠 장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내가 너를 너와 함께하리라, 너를 지키리라, 너를 구원하리라. 찬송가 가사의 내용이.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질병이 발견되어진 거, 치료받을 수 있는 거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여러분 잠언서 팔 장에 보면 심령은 능히 그 병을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누가 일으키겠느냐. 심령이 병든 사람의 특징이 뭔 것 같아요? 심령이 병든 사람의 특징이 감사가 없어요. 여러분, 영혼과 심령이 건강한 사람의 모습이 뭐냐? 감사가 있어요. 어떤 환경 속에서도 감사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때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선생님 다 고마워요. 그러나 내게 감사하는 마음이 없으면 다 고마움이 아니라 불평과 불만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 여러분, 우리가 여러 가지 환경과 조건과 여건을 탓하지 말고 내게 뭐가 없느냐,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데 감사하는 사람에게, 감사하는 사람에게. 세상에는 돈만 있으면 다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감사가 있으면 돼요. 감사가 어디서 나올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나오기 때문에. 믿음에서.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 앞에 믿음 가지고 감사하는 가운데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합니다. 감사하면 다 된답니다. 감사하며 사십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 가졌고 누리고 살아가면서도 우리 마음속에 감사가 메말라 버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교절을 지키라, 맥추절을 지키라, 수장절을 지키라 하는 원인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란 말씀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어떤 상황, 어떤 조건과 형편 가운데서도 어떤 무엇들이 이유, 이유가 되지 말고 불평으로 하나님께 나가는 자들이 아니라 범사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세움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을 절실히 깨닫게 하시고, 내가 하고 있는 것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